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해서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합니다. 저번에도 그 스데반을 죽인 다음에 그 스데반이 죽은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그런 행동들을 했었죠. 그래서 음, 그 옷을 받아요. 그 옷을 벗어가지고 이제 사울에게 놓거든요. 그러면 사울이 그걸 받아서 공증을 쓰는 거예요. 너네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내가 다 책임지겠다라는 일종의 보증자가 되는 건데 그걸 사울이 받았어요. 그래서 사울이 다 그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사람들의 <clears throat> 그거를 인정을 해주는 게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 어, 그 스데반이 죽은 거에 대해서 마땅히 여겼고, 이거를 음, 혼자서 다 뒤집어 쓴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 스데반을 돌로 친 다음에 이 사람들이 그 돌로 칠 때 옷을 벗어서 사울에게 주지 않습니까? 사울이 그 감독 관리 하에 거기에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것도 좀 따져봐야 되는데, 어쨌든 그 사울의 감독 하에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스데반을 죽인 사람을 스데반이, 스데반을 죽인 사람이 혼자 다 뒤집어 쓰는 거죠. 그러니까 스데반을 죽인 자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겠습니까? 스데반이 사울을 용서하지 않으면은 용서를 못 받아요. 그래서 스데반이 죽으면서 어, 이 죄를 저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이 말을 하고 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응답으로 사울을 어, 죽인 자, 살인자로서는 아니고 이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사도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기도를 하고 죽은 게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끝났으면 좋았는데 사울이 아직까지도 기세가 등등해가지고 살기 등등해가지고 어, 다 대제사장한테 가가지고 내가 회당 돌아다니면서 어, 저 사람들, 그 예수 믿는 사람들 내가 다 잡아 넣을 테니까 나한테 공문을 달라 그러면서 아예 공문을 받아요. 대제사장보다 낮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울이. 대제사장보다 높습니다. 어, 대제사장은 사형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일 권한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빌라도 총독에게 가가지고 우리는 그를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넘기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어, 사형 권한이, 대제사장의 위치는 사형 권한이 없는 위치예요. 근데 사울은 어, 그 옷을 받고 내가 인정해주겠다라고 하는 자였기 때문에 사형권을 갖고 있는 자입니다. 그럼 대제사장보다 높은 자예요. 그 로마 식민 상태 안에서 사울을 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라고 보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 정도 권위가 있었으면은 산헤드린 공회 의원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거고, 실제로 공회원들이랑 나중에 사, 사도행전 후반에서 대화를 할 때 그들의 구성원을 알거든요. 바울이 이들 중에 사두개인도 있고 바리새인도 있는 줄 아는 거로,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아 나 니네 편인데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 부활이 있다라고 믿, 믿어가지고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저 천사도 모르고 부활도 모르는 쟤네가 나 지금 잡아넣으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 둘 사이에서 갑자기 어? 그러면서 이제 이제 확 그 바울 편이 되거든요. 천사도 없고 부활도 없다라고 믿는 게 사두개인들이니까 나중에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얘가 우리 편이네. 그리고 혹시 걔가 말하는 거 천사가 가르쳐준 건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해요.
왜냐면 천사도 믿으니까 바리새인들은. 근데 사두개인들은 안 믿으니까 일부러 그렇게 비꼬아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알면은 아, 성경에서 말하는 것들이 단어 하나하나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되게 어, 그냥 나오는 게 없죠. 어쨌든 그 근데 공문서를 받았다라는 게 일단은 계급적으로는 높을 수 있어요. 사회적 지위적으로는 높을 수 있지만, 하지만 회당에 들어가려면은, 회당에서 활동을 하려면은 결국에는 대제사장의 공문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청했다라는 게 공문서 좀 주세요 부탁을 한 게 아니라 공문서 좀 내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더 높은 사람이 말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가고 가는데 음, 잡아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 잡아오려고 하는 겁니다. 아직 사울이 덜 깨달았어요. 이것은 그 사울의 어, 의로움이, 자기가 스스로가 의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고 너희 예수님께서 말한 게, 내가 고난받은 것처럼 너희도 고난을 받을 건데 이것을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고 생각하고 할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난 이걸 하나님을 잘 섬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하는 행동들이었어요. 사울도 그랬고. 제가 오기 전에 방금 예, 유튜브 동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나의 믿음의 성향은? 하면서 올렸어요. 믿음의 성향이 두 개예요, 우리가. 그래서 어, 이거를 먼저 얘기를 하고 갈게요. 하나는 어, 그냥 단어의 색깔이 그 느낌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는 뭐냐면은 보수 성향이 있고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는 진보가 아니라 <laughs> 개혁 성향이 있습니다. 이거는 조, 어, 정치적인 색깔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는 보수적인 게 있고 하나는 개혁적인 게 있는데 어, 이거를 뭐라고 말하냐면 보수주의라고 그래갖고 보수주의, 그 다음에 개혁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개혁주의라고 해도 개혁주의가 우리나라에서는 보수주의입니다. 보수주의가 뭐냐면은 내가 다니는 교회를 알면 돼요. 내가 보수적인 성향이냐 개혁적인 성향이냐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다. 둘 다 맞아요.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둘 다 사랑해요. 둘 다 맞고 둘 다 썼어요. 예수님이 둘 다 갖고 있어요. 보수적인 성향, 개혁적인 성향 둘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요. 그리고 그거대로 살아요. 그래가지고 싸우거든요. 어, 내가 보수적인 성향이냐 개혁적인 성향이냐, 내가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교회를 보면 알아요. 교회가 보수적인 교회는 어떠냐, 우리 교회는 보수적인 교회다, 그렇게 말하는 거 필요 없어요. 간판이 필요 없고 사람들이 말하 그 목, 그 교회의 형태를 보면 안, 압니다. 대표적으로 뭐냐면은 보수적인 교회는 보수를 원해요. 그러니까 유지하기를 원하는 교회예요. 우리는 변하면 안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으로 끌어들여가지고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계속 점점 교회가 커지는 교회예요. 그리고 아내가 중요하니까 대리석 깔리고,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좋아요. 중요해요. 근데 그것들이 다 되는데 보수적인 교회는 어떠냐면은 내, 우리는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새신자가 온다. 새신자한테 휘둘릴 생각이 전혀 없어요.
새신자가 우리화 돼야 돼요. 그래서 새신자가 오면은 새신자 교육을 오 주간, 육 주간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상한지 아닌지 걸러내고, 그 다음에 초급반, 그 다음에 중급반, 그 다음에 뭐 일반 성도반 해가지고 제자 훈련반 해가지고 제자 훈련 일, 이, 삼 반 해가지고 쭉 기릅니다. 그래서 전도 폭발 뭐 그런 거 그것도 하, 가리켜가지고 전도, 전도 훈련을 가리키는데 전도를 하라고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교육의 일반 선상에 그냥 쭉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새신자가 우리 교회화돼요. 우리 교회의 색깔을 갖고 정착하게 하는 게 보수적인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예요. 대부분의 교회가 이렇고 우리나라에서 이 교회, 이런 교회의 모습이 우리나라를 부흥시켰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 영향력이 있는 그런 복음의 역할을 하겠거든요. 그러니까 변화가 안 되는 거, 지금의 현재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 그것은 좋은 성향입니다. 그게 보수주의예요. 이런 데서는 어떠냐면은 부흥사를 불러도 어떠냐면은 그 신학교 교수님을 불러요. 더 잘 교육하고 더 잘 우리화되게, 더 잘 강화되게 하는 게 보수적인 교회입니다. 내가 그 교회에 다니고 있다. 그럼 그게 맞는 거예요. 난 그 교회에 다니고 있는 거죠. 근데 내 자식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내 자식은 어떠냐? 개혁주의일 수 있어요. 개혁주의는 어떠냐면은 어, 부모님 간, 그, 내, 내가 이 교회의 모습으로, 이 교회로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교회가 글로 가요. 교회가 선교를 간다라는 게 아니라 교회가 그 사람들의 어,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변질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소중한 사람들이 대표적인 거예요. 소중한 사람들 교회가 노숙자들 오면은 노숙자들이 예배 드리는 사람들인데 그런 옷을 입고 오면 안 되죠. 술 마시면 안 되죠. 당장 새, 새 옷을 입고 면도하고 깨끗이 닦고 정장을 입고 와가지고 제자 훈련 일, 이, 삼 반 한 다음에 예배 드리세요 라는 걸 안 해요. 그냥 그 모습대로 받아들여요. 그게 개혁주의적인 교회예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성육신을 하셨잖아요. 목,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 성육신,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과 만났어요. 이건 개혁주의의 끝판이에요. 인간과 죄인과 대화를 하신단 말이죠. 하늘에서 떠가지고 얘 내 말을 들어라 그런 게 아니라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세요. 창녀, 세리, 문둥병자랑 대화를 하십니다. 그 집에 들어가요. 사람들이 미쳤다 그랬어요, 다. 근데 예수님의 모습은 개혁의 끝판이었어요. 그럼 예수님이 보수가 없었느냐? 그렇게 보수적인 사람이 없어요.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리면서 <laughs> 원수도 사랑하라, 생각만 해도 간음이다, 생각만 해도 살인이다 하면서 율법의 끝판을 달려요.
하나도 어긴 게 없어요. 유월절 되면은 예루살렘에 가시고 예루살렘 무너지리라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맨날 가르치고 있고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더 했죠. 더 심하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한테는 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만 옳다, 쟤네는 이상하다 그랬을 때 아니야, 너네가 이상한 거야. 너네가 걔네를 바꾸려고 하지 마. 걔네들 내가 받은 사람들이야. 그러신 거였거든요. 어, 뭐라고 하면은 뭐라고 했지 아니면은 율법주의자들한테 율법에 왜 율법만 따르냐고 뭐라고 한 적이 없어요. 율법은 구원을 없다라고 얘기는 하셨죠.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너네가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율법은 나를 가르쳐주는 그냥 몽학 선생이다. 그러니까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바울이 말한 겁니다. 지금 말한 거는. 그래서 나에게로 이끌어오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말한 건 정확하게 말하면은 어, 모세라든지 아브라함이 나에 대해서 말하였느니라 그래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너네가 믿는 그 보수적인 것들이 나에 대해서 얘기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왔으니까 된 거지라고 했는데 이걸 못 받아들인 거죠, 사람들이. 왜냐하면 보수적인 게 중요한 거예요. 어, 우리는 변하면 안 된다. 둘 다 좋아요. 둘 다 중요해요. 바울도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대했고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대한 것은 그들에게서 얼마를 구원코자 함이라 함이라 라고 말하면서 어, 바울은 둘의 모습을 다 갖고 있었어요. 하지만 베드로라든지 야고보라든지 요한은 이게 아직 눈이 안 떠졌었기 때문에 그냥 유대인의 사도로서 갖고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겁니다. 유대인의 사도면은 나쁜 거냐? 아니에요. 유대인의 사도도 좋아요. 유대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일하셨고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내가 어떠냐는 거죠. 내가. 내가 유대인스러운 기독교인이냐 이방인스러운 기독교인이냐. 근데 대부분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전문교육을 받다 보니까 유대인화 됐어요. 우리가 유대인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과 이방인 출신의 기독교인 중에 우리는 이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근데 우리가 보기에 이방인 출신의 기독교인들, 내 자식들이 눈에 가신 거죠. 야, 헤비메탈을 해? 미쳤구나. <laughs> 사단의 음악을 해? 교회에서 북을 쳐? 드럼 웬일이야 이게 피아노만 해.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음악을 나쁘게 보느냐? 음악은 나쁘게 봐도 돼요. 왜냐면 창세기 사 장에서 가인의 족보에서 음악을 만드는 자가 나오죠. 퉁소를 부는 자가 나오니까. 두, 뭐 두발 가인에게서 그 족보에서 나오니까. 그러면은 야발이라는 자가 만들거든요. 사실 음악을. 그러면은 음악은 가인의 족보에서 나왔으니까 안 좋은 거냐? 다윗이 음악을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단 말이죠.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이. 아니, 다윗은 그렇지. 그럼 뭔 소리야? <laughs> 그 악기는 어떻게 하느냐? 어, 북은 안 된다. 왜냐면은 장구 같은 거 치면은 막 그 뭐 토속 신앙이라든지 미신이라든지 막 그 아프리카 신앙이라든지 장구 치면은 막 그 북 치면은 어 이거는 그 땅의 신을 부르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북 치면 안 된다. 그러면서 드럼을 금지합니다. 보수의 끝판이죠. 근데 피아노는 된대요.
왜냐면은 피아노가 <laughs> 이게 건반악기인데 타악기예요. 줄이 있는데 망치로 갖다 이렇게 때리죠. 이게 타, 이, 이 드럼이냐 이거냐 차이지 똑같은 타악기란 말이죠. 그러면 기준이 뭐냐는 건데, 다윗이 그 비파 수금으로 찬양하라, 소고치며 찬양하라, 춤추며 찬양하라, 제금으로 찬양하라 막 그런 게 나온단 말이죠. 그 제금이 뭐냐면은 여러 가지로 번역이 되는데 일종의 그, 그 스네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심벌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그러니까 드럼에서 땡 하는 거, 두두두두둥 땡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면은 소고와 제금이면 드럼이네. <laughs> 다윗은 드럼 쳐도 되고 우리는 안 된다. 이상한 거죠. 그러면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적으로 말이 안 된다. 그러면서 드, 드럼은 안 된다. 막 그러면서 이제 말을 해요. 드럼은 어, 안 되고, 예, 통기타는 되지만 어, distortion 내가 징 하면은 안 된다. 지지징 Jesus 지지징 Jesus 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게 이게 이제 개혁주의적이냐 보수적이냐에서 싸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내, 내 성향이 어떠냐는 건데, 근데 내 자식이 하는 그 청년부 예배를 보니까 야, 그게 무슨 예배냐, 이게 무슨 찬양이냐, 막, 막 말도 안 된다는 거, 막 춤추고 있어 밖에서. 아니 하나님을 위한 춤이 무슨, 무슨 소리야 그러는데 시편은 어떻습니까? 한 번 너네가 손뼉치며 찬양하라. 두 번 일어서서 찬양하라. 안 할까봐. 세 번 춤추며 찬양하라. 세 번 말했는데 안 하면은 거의 베드로급이에요. <laughs> 근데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laughs> 막 싫습니다. 부인하는 거 베드로급인데 세 번 정도 하는 거는. 근데 하나님이 세 번 말했는데 춤추며 찬양합시다 하면 안 해요. 보수적인 게 강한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수적으로 믿는다라면은 세 번이나 말했는데 해야죠. 근데 우리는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성향으로 남을 밀어붙인단 말이죠. 근데 둘 다 맞아요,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둘 다 맞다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만 맞는 거야. 너 그러면 안 돼. 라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날 때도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다라는 것 자체가 이방인을 만나 유대인이, 그거는 개혁에서도 생각도 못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마리아 여인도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은 유대인인데 나한테 물을 달라고 말을 거나이다. 그러면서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그 제자들이 못 받아들일까봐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너네는 가가지고 어, 도시락 구해와라 그래요. 먹을 걸 구해와라. 그래서 열두 명이 다 가는데 열두 명만 간 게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사, 열두 사도를 뽑기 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열두 사도를 뽑기 전이면은 제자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전도 여행 보낼 때 이미 칠십 명이 보내지니까 둘씩 짝져서 그 다음에 사도들 열두 명 보내지고 그 다음 장에서 마태복음을 보면은 그리고 또 고린도 후서를 보면 오백여 성도에게 일시해 보이시고, 그러면 제자들이 몇백 명이었던 거예요. 어, 그게, 어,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께, 예수님이, 예수님의, 어, 사, 세례 요한의 제자보다 예수님의 제자가 더 많아졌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만 봐도 제자가 굉장히 많았는데 몇십 명에 이르는 제자를 예수님이 끌고 가, 사이, 어, 사마리아를 지나가다가 제자들한테 야, 먹을 거 구해와 한 다음에 전부 다 보낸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어, 나 혼자 있게 해달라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는 이 개혁주의적인 모습을 니네가 못 받아들일 거니까 내가 만나고 해결할 테니까 그거를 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개혁주의적이면서 보수주의적이었습니다. 이 둘 다였는데 우리는 하나만 원해요. 야, 그 음악은 사단이야 막 라든지 뭐 미술도 이 뭐야 막 그런 거. 근데 그 악기도 원래 중세시대 때만 해도 사람의 목소리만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었어요. 그래, 찬양은 하자. 근데 사람의 목소리로만 드리자. 결혼도 안 한. 왜냐면 결혼을 하면은 어 진짜 죄송합니다. 여성분이 계셔가지고 어 여자 한 몸이 되면은 죄스럽다고 생각했어요. 중세시대 때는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안 그래요. 근데, <laughs> 근데 그때는 그래가지고 결혼을 안 한 남자애들이, 변성기가 오지 않은 남자애들이 미사를 불렀단 말이죠. 여자도 안 돼요. 사람의 목소리로만 찬양을 했었는데 그게 미사곡들이었는데, 근데 악기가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악기가 들어가는 건 뭐였냐면 일종의 교회에 대해서 반대하는 개념으로 나온 거예요. 그게 극적으로 나왔던 게 피아노예요. 그러니까 어, 인간의 귀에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자 그러면서 악기가 동원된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피아노는 괜찮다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성향은 개혁입니까? 보수입니까? 둘 다 있으면 진짜 좋아요. 그럼 예수님의 원하시는 게 되는 건데, 내가 하나만 있다 그러면 싸우지 말라는 게 예수님의 속마음이에요. 그럼 싸우지 마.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보수주의였다가 이제 개혁주의로 넘어오는 거예요. 근데 개혁주의로 넘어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떠냐면 보수주의에서 보수에서 간당간당한 날라리 보수였다가 개혁으로 넘어오는 게 아니라 극보수로 갔다가 아니라는 걸 깨, 깨닫고 개혁으로 와요. 대부분 그래요. 그냥 보수적인 사람은 점점 더 보수화해요. 네, 극보수가 되면은 이제 개혁으로 딱 넘어와요. 신앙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거라든지 뭐 딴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바울은 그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였기 때문에 어, 사람을 죽일 만큼 보수적이었기 때문에, 극보수였기 때문에 여기에서 꺾이고 개혁으로 넘어올 거라는 걸 하나님이 아시고 그를 갖다가 받아들이는 게 오늘 장면이에요. 구 장에서. 너는 이방인의 사도다 라고 받아들이시는 거죠.
어, 근데 또 그게 그렇게 빚어졌어요. 왜냐하면 태어난 게 다소 지역이에요. 그래서 다소는 또 외국인 지역이고 또 로마 시민권도 갖고 있고 여러 가지의 성향이 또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자기는 극보수화되고 싶었죠. 그래서 산헤드린 공의원이 됐고 어, 가말리엘 문하생, 문하생이 됐었고 더 배우려고 노력을 했고 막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한테 공문서까지 받아가지고 내가 더, 나는 더 보수적인 사람이 될 거다라는 그런 성향으로 가고 있었던 겁니다. 음. 어, 화요일 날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에 저한테, 그 예전에도 그렇고 요즘에도 그렇고 저한테 자꾸 그 자기의 생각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이메일로 저한테 보내주셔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고린도후서 칠 장을 만든다, 만들어야 된다, 나올 차례다. 그럼 고린도후서 칠 장에 대한 자기가 너는 이것을 얘기하라고 스크립트를 쭉 써가지고 저한테 보내줘요. 이거대로 얘기를 하라고. 그래서 그 열정이 대단해요. 그래서 와, 이 정도 열정이면은 네가 하세요라고 <laughs> 하고 싶은데 근데, 어, 대단해요. 그래가지고 그걸 딱 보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음, 그 보수 진영, 그러니까 보수주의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더 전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만들어라 라는 거죠. 저는 어떻겠습니까? 저는 보수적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이거대로 알아 하면서 색깔로 물들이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일종의 보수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보수의 극판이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개혁으로 넘어가는 게 편해져요. 내가 아는 데를 자신이 있으니까. 어, 이렇게 노숙자분들이 왔을 때 그 사람들한테 어, 어, 이래라 저래라를 안 할 수 있고 복음만 전할 수 있게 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어, 이 보수의 끝판에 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을 대할 때, 그러니까 뭐 음악도 그렇고 음악, 음악을 한다, 네가 사단 음악을 하는 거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음악은 한번 해봐라. 네가 다 해봐라. 근데 죄는 짓지 말고. 그러니까 복음을 타협하라는 게 아니라 복음은 핵심은 변하면 안 돼요. 근데 그 겉모습은 옷을 입어요. 그래서 성육신 하신 것처럼 교회가 그 곳에 들어가는 것처럼 지역에 우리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자식의 그런 문화라든지 그런 거를 존중하는 거, 그다음에 내, 어, 내 부인이라든지 내 배우자의 그것을 존중하는 거, 이걸로 들어가서 복음은 변하지 않지만, 핵심은 변하지 않지만 얼마든지 내가 그 모습을 변해서 들어가고 다가가는 게 바로 개혁주의적인 성격입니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아마 보수적인 성향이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기 와 있죠. 그래서 <laughs> 거의 확신합니다. 개혁주의적인 교회에서는 어떠냐면요. 개혁주의적인 교회에서는 부흥사를 부를 때 어, 대학교 교수님을 부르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일하고 이제 들어가 있는, 이미 들어가 있는 사람들을 부릅니다. 그 목사님이 자기가 보수적이라고 해도 목회 철학이 개혁적인 거예요. 보이시죠? 근데 이 두 개가 하나로 만나요. 결국에는 예수님이 두의 모습이 다가졌던 것처럼 어, 다가가서 그 사람들을 점점 예수에게 물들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뭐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런 것들이 다가가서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젖어들게 하고 본받게 하고 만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다가가고 또 만나게 하고, 그것들이 계속 두 개가 같이 일어나는 게 어, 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복음은 절, 복음이라는 것은 핵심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킨다지만 또 하나가 뭐냐면 복음은 우리에게 와준다. 아니, 두 가지 그게 둘 다 참 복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행동을 하면 돼요. 내가 그들에게 다가가고 그들을 변화시켜야 되겠지만 내가 먼저는 다가가는 게 복음인 거죠. 막 바꿀 생각하지 말고, 네, 그렇게 하면 돼요. 둘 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둘 다 맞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뭐가 맞냐면은 어, 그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씨씨엠이라든지 복음성가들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게 악하냐? 그거에 대해서는 옳다 아니다. 전 둘 다 얘기를 하거든요. 일단 우리가 지금 찬양하는 것들, 찬양들, 씨씨엠들, 복음성가들, 외국에서 번역, 번원, 번안된 거리라고 해야 되나? 번안된 것들 언제 대부분 만들어졌냐면은 그게 미국의 히피족들 나왔을 때 만들어진 노래들이에요. 맞아요. 예. 그 히피족들 머리 막 세우고 이상하게 하고 다니는 걔들이 막 음악 메탈하고 막 그런 애들이 회개한 다음에 씨씨엠 만든 게 지금 우리가 부르는 씨씨엠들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너무 은혜로운데 근데 걔네들이 만든 거면 내가 이걸 불러야 되느냐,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어 이거 만든 사람이 사단 숭배하는 애였는데 우리가 이거를 들어야 되느냐, 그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하드코어라든지 헤비메탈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건 사단 숭배를 하겠다라고 그냥 맘먹고 만든 거니까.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아노도 교회 음악을 반대하면서 나온 악기란 말이죠. 그러면 그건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건데, 어, 다 그래요. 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 일단은 지나봐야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적 분별이라기보다는 분별도 맞는데, 어, 인디안들, 그러니까 미국의 원주민 인디안들이 막 그 자기네들 음악으로 찬양을 하면은 진짜 못 보겠어요. 왜냐면 그건 정말, 어, 우상 섬기는 것 같아요. 막 여기 막 바르고 막 닭 벼슬 세워가지고 오오오 하면서 막 북치면서 한단 말이죠. 근데 크리스찬들이에요. 오오오 하면서 자기네 음악으로 하는 게, 우리나라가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그러면 우리는 좋은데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그 완전히 막 그 토속 음악 같은 거죠. 근데 걔네들은 그거 하는 거예요. 오오오 하면서. 그래서 자기네들이 하도 뭐라고 욕을 먹으니까 북에다가 야하마라고 썼대요.
교회, 교회, 미국의 교회 악기들이 전부 다 야마거거든요. 드럼도 야마고. 그러니까 너 토속악기 이상한 거지 그랬는데 야마라고 써있으니까 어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우리 시각 차이란 말이죠, 이게 다. 그래서 양복을 입고 하면은 괜찮고 어 토속적인 그 인디안 추장의 옷을 입고 하면 안 되느냐? 그럼 한복 입고 우리가 찬양할 때 외국인들의 눈에 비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어 그러면은 어 옷을 정장으로 입어야 되느냐? 이게 아까 말한 그 너네는 이렇게 돼야 된다. 그, 그 보수적으로 끌고 온 거였어요. 우리나라에도 선교사님들 처음 왔을 때 이걸로 끌고 온 사람도 굉장히 많았어요. 갓을 쓰고 막 그런 것들 안 된다. 예, 정장 입히고. 목사님도 이렇게 예전에 초, 초, 우리나라 초기 단체 사진도 보면은 반은 양복이고 반은 그 한복입니다. 이, 왜 양복을 입었겠습니까? 선교사님들한테 배운 거죠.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 옷 자체도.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옷에 막 여기 복자 써있고 막 그러니까. 아, 안 된다. <laughs> 그래서 <laughs> 비녀, 비녀 뻗어, 비녀 꽂아놓고 막 이렇게 비니까 이거 우상이다. 안 된다. 비녀도 못 가. 머리 자르게 하고. 지나봐야 아는 건데 다. 근데 우리는 어떠냐면은 우리 자식한테 어, 막 이렇게 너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게 사실은 내가 너무 어, 보수적인데 어, 개혁적인 걸 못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 예수님은 둘 다 받아들였는데 복음이 변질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좀 어려워요. 이게. 문신도 그렇고. 예. 만약에 문신은 안 된다. 애들을 너 왜 문신했냐? 근데 엄마는 눈썹 문신해도 돼. 그러면 눈썹 문신은 되고 팔에다가 문신을 하는 건 안 돼. 그럼 팔에다가 눈썹 모양으로 문신을 하면 이건 <laughs> 어떻게 되는가? 이게 그래요. 술은 안 된다. 술은 안 된다라는 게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는 어떻습니까? 보수주의 끝판왕이죠. 마태는 시작 자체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술 마시는 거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을 때 그 신, 신포도주를 줬을 때 마, 이걸 입에 댔을 때 뱉으시니라 나와요. 요한복음에서 어떻습니까? 취하셨다라고 나와요. 마셨다라고. 취했다라는 게 아니라 그것을 주었을 때 먹었다라고 나와요. 시편에서는 마셨다라고 나오고 마신 거예요. 마태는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런 시각차가 있는 거예요. 안 돼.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그러니까 어, 실제로는 마셨는데 어, 시편을 통해서 볼 때 분명히 마셨습니다. 그, 내, 그들이 나에게 쓸개, 쓸개즙과 나에게 신포도주를 마시었나이다. 그걸 통해서 마신 건데 어, 요한은 받아들이겠는데 왜냐면 밑에서 봤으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봤으니까. 밑에 있었으니까. 마태는 보급, 그 보수주의 성향상 못 받아들이는 거죠. 아니야, 뱉었어.
시각차가 이렇게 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마태도 옳다, 요한도 옳다 그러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성향을 다 존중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시는데 내가 못 받아들인 거예요. 내가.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고린도 후서 칠 장은 그렇게 십 분으로 끝날 말씀이 아니다. 내 말대로, 내가 적어준 대로 너가 이거를 갖다가 녹음을 해가지고 완성을 해라 라고 보내주시는 분의 그 이메일을 이렇게 장문의 이메일을 딱 받은 다음에 쭉 읽은 다음에 그것도 그 써주신 것도 욕심이 가득해. 자기 교회 홍보야. 어느 교회 홍보. 그 보면서 끝에 끝에 뭐 내가 내가 막 내가 이거 그 소스 저, 전해줬다라는 걸 꼭 밝혀라. 그러면서 어느 교회 뭐, 무슨 목사더라 이렇게 꼭 지역까지 말해줬어요. 아, 그것도 옳아요. <laughs> 그것도 옳은데 <laughs> 제가 못 받아들이나 보다. 이게 그것도 옳아요. 그것도 옳고 어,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고 다 옳습니다.